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카지노 슬롯머신 데이터 전문가가 강도랜드 각종 슬롯머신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호구와 일반인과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일반인과 특수인과 하늘과 땅 차이고요. 제 영상을 접하신 분은 절대적으로 호구는 안됩니다. 문제는 강도랜드 슬롯머신을 즐기신 대다수가 한 구십구 퍼센트 되겠죠. 호구님이다 이 말입니다. 카지노 입구에 보면은 정말 짜증나는 강도랜드 졸개들이 서있죠. 인사성도 없고 미소도 없고 지들 미개 살리는 우리 가족님들한테 우아래도 쳐다보면서 그 거만한 눈빛 통과하면은 강원 강도랜드 메가 잭바가 있겠죠. 거기를 바로 지나서 왼쪽 편에 보면은 오로버드 올드보이 그 슬롯머신이 요즘 핫하고 있습니다. 몇 개월 전부터 엄청 핫한데 거기에서 소소한 잭팟, 중형급 잭팟을 잡으신 분들은 극소수입니다. 강도랜드 날강도에서 그런 슬롯머신을 중신형이거든요. 신형 버전 아닙니다. 중신형 버전 오로버드를 입구에다 설치한 이유는 강도랜드 천삼백 대 이상의 쓰레기 머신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착시 효과를 주기 위해서 중신형, 아주 최신형 아닌 중신형을 설치한 겁니다. 거기는 메인 통로 자리 아닙니까? 바로 옆에 전자바카라 있고 강원 메가잭파가 등 뒤에 있고, 왼쪽으로 가면 무당춤 있잖아요. 부채춤, 무당춤 슬롯머신 쫙 깔려있죠. 정말 조잡한 거. 자, 우측으로 가면은 수천 수백 명이 탕진한 자동차 머신 게임이 있죠. 오로버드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라스베가스 가면 다양한 오로버드 신형 버전이 많습니다. 오로버드는 일 대일 게임이 있고 묶여진 게임이 있습니다. 강도랜드에 있는 게임은 묶여져 있는 게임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배출기가 열릴 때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보너스가 나오면서 잭바가 나옵니다. 중형급 작은 거 가끔 천만 원 이상짜리가 수백 명이 털려야지만 나오게끔 설계가 돼 있습니다. 세팅이 돼 있다는 것이죠. 라스베가스에는 오로버드 신형 버전과 중형 버전하고 구형 버전 다 갖추고 있습니다. 강도랜드 슬롯머신 잭바 천만 원 이상짜리 터지면 큰 거 터졌다고 그러잖아요. 보통 라스베가스 가면은 기본이 만 삼천 불부터 시작하고요. 묶여져 있는 기계는 팔만 불 이상짜리부터 시작합니다. 강도랜드 오로버드는 잭바 금액이 아무리 환율과 계산을 해서 지들이 만들었겠지만 잭바 금액이 터무니없이 낮다는 겁니다. 강도랜드에는 오로버드가 묶여져 있는 기계이기 때문에 흡입기, 평창기, 배출기에서 흡입기, 평창기에 걸리면은 다 싸그리 작살납니다. 묶여있는 기계의 특징입니다. 묶여있는 기계의 장점이 뭐냐? 초대형 잭바가 나오면 또 나온다는 겁니다. 그때가 배출기겠죠. 오로버드는 이때 공략을 해야 됩니다. 배출기가 나오는 주기는 이 주 이상 연속 시작이 됩니다. 뭐 한 달, 두 달 된다는 건 아니고요. 이십 일 가까이 터진다는 거예요. 배출기 때 적당히 뽑아먹고 나오셔야 됩니다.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윙컷 아시죠? 자, 다음은 미스테리 잭바 삼사오 다이아몬드. 오리지널 용어는 다이아몬드 미스테리입니다. 이 슬롯머신도 엄청나게 강도랜드에서 핫한 슬롯머신이죠. 이 머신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아마도 강도랜드에서 가장 심볼 개수가 작은 슬롯머신입니다. 제 영상에 심볼이 작을수록 잭바 나올 확률이 크다. 심볼이라면 눈에 보이는 그 숫자 그림, 숫자를 세어보십시오. 가장 작다고 보시면 됩니다. 미스테리 잭바 다이아몬드는 좋은 점이 뭐냐? 미스테리이기 때문에 지금 일억짜리 터지고 이따가도 일억짜리가 또 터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스테리 잭바의 특징이 뭐냐면 세팅을 마음대로 못한다는 거예요. 또한 알엔지 바탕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 세상 모든 슬롯머신은 알엔지로 시작이 됩니다. 여기에는 흡입기, 평창기, 배출기가 똑같이 있고요. 다이아몬드 미스테리 잭바의 특징이 있습니다. 잔바리가 징하게 잘 맞습니다. 꽝인지 알았더니 갑자기 심볼이 흔들흔들 하면서 꽥소리 나면서 이상한 심볼이 다시 돌아가죠. 보너스 맞을라 말라. 꽝 나오는 경우도 있고 맞을 때가 있고. 다른 머신보다는 보너스가 잘 걸립니다. 이 머신은 흡입기 때도 뭐 만원, 이만원짜리 잘 줍니다. 보너스를요. 그러나 시간 가면은 시드가 녹아 비틀어집니다. 이 기계의 특징이에요. 배출기 때도 보너스가 나올라 말라 나오다가 또 안 나오고 막 이런 잔바리 점수를 잘 줍니다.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시드가 녹아 있어요. 잔바리 점수가 나오는 곳은 흡입기 아니면 평창기다. 배출기 때는 그랜드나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많이 줍니다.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오로버드가 거의 이십 일간 터졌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십 일 이상도 터지죠. 릴이 작을수록 빨아먹는 시드 메모리 몸통이 작다. 배출기를 확인하는 방법은 중대형 잭바가 자주 나오더라. 기억하세요. 이 또한 시드 관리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벽에 붙어있는 그랜드, 미스테리, 건너편에 따로 있는 미스테리 삼사오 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종목이 거의 이천삼사백 개 정도 되죠. 왜 정확하게 말을 못하냐면은 상장 폐지도 있고 거래 정지가 있기 때문에 이천삼사백 개의 종목이 있죠. 강도랜드는 천삼백오십 대 가까이의 쓰레기 머신이 많이 진열이 돼 있잖아요. 거기서 배출기를 찾는 것은 조금만 노력을 하면 찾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배출기도 세 단계로 나눠집니다. 전반전, 만삭기, 후반기. 제일 안전한 시간이 배출기 만삭이죠. 중반전. 이때 앉으면은 시드가 잘 녹지를 않습니다. 알점수가 맞고 심심하면 중대형 잭바가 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이 또한 시드 로스컷 윈컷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또 인기가 있는 쓰레기 머신 왕서방이 있어요. 왕서방, 개서방이라래요. 우리들은 정말 쓰레기 머신입니다. 이 머신은 너무 조잡해서 이야기를 안 하겠습니다. 왕서방 근처로 한번 돌아가셔가지고 우리 호구님들 얼굴 한번 보시면 알 겁니다. 이 또한 흡입기, 평창기, 배출기로 나누어져요. 흡입기, 평창기에는 절대 진입을 하지 않는다. 호구가 되는 타임이죠. 배출기에 눈여겨 체크하신 다음에 배출기 중반전부터 앉으시면은 크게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슬롯머신은 진입 시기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인기가 있는 시카고, 멕시코, 시카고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 또한 알엔지 바탕으로 시작이 되고 이 타짜들은 흡입기, 평창기를 지나서 배출기에서만 앉는다. 기다렸다 들어가는 것도 절제가 작용을 하겠죠. 시카고 게임의 특징은 흡입기, 평창기에는 신나게 빨아먹고 보너스를 가뭄에 하나씩 줍니다. 그런데 더 지독하게 점수 또한 개털 점수라는 겁니다. 시카고 멕시코는 배출기에 중반에 정말 타이밍에 맞게끔 앉게 되잖아요. 나왔다면 최소 몇십만 원입니다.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자주 터지고요. 터지기 전 그 과정들 있잖아요. 흡입기, 평창기에 들어가신 분들 수백 명씩 털립니다. 우리 가족님들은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흡입기, 평창기는 절대 안 들어갈 거예요. 당연하죠. 들어가면 털리는데. 신나게 돌리도록 체크만 하고 며칠 있다 타이밍을 잡을지 또 체크를 합니다. 이 세상 모든 슬롯머신, 강도랜드의 슬롯머신 다 흡입기, 평창기, 배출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어느 정도 쇠땡이 같은 절제가 안착되신 분들은요, 배출기만 찾는데 노력을 하십시오. 시드 관리도 잘 되신 분, 절제도 안착되신 분, 자기 자신을 인정하신 분은 배출기에다만 승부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질 확률보다 이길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어, 강도랜드 슬롯머신 어, 인기 있는 어, 선호 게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슬롯머신 공부를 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힘이 되어 주십시오. 사랑합니다.